우리 흉터 이렇게 패인 흉터 생겼을 때요. 그대로 두면은 서서히 조금씩 살 차오르는 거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쵸. 네.
그 현상이 여기서 난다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팔자 시리즈, 저희 시리즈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시리즈 중에 이제 한 가지인데, 남성분이 또 이렇게 관심이 좀 많으셔서 그런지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오세요.
네.
피부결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고민 많이는 안 하시고 주름 고민 좀 하세요.
예.
그래서 이마, 미간 이런 주름이랑 그다음에 팔자도 은근히 좀 고민하시더라고요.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더라고요.
아, <laughs> 그쵸.
그런 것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왜 그러냐면요. 피부가 보통 남성분들은 피부가 두꺼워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에 비해서 피부가 두껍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사실 잔주름들이, 자글자글한 잔주름들이 많이 생기는데, 남성분들은 잔주름이 아니고 굵은 주름이 생겨요.
음,
이마에도 굵은 주름 이렇게 한 줄, 미간에 굵은 주름 한 줄, 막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자도 이렇게 살짝 패인 느낌이 아니고 굵게 쑥 들어가 있는.
진하게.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 하나가 딱 생기는 순간 나이가 확 들어 보이는 거죠. 결론은 뭐냐면 주름을 해결하면 굉장히 행복해 하신다. <laughs> 네. 중요한 건 그거예요. 또 필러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아예.
그런 것 같아요. 좀 남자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필러는 절대 제 얼굴에 필러는 싫습니다. 딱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많아서, 그래도 다행히도 쥬베룩 볼륨이라고 합니다. 이 쥬베룩 볼륨은 필러랑 다른 게 어떤 포인트냐면요. 필러는 필러 자체가 볼륨의 역할을 해요. 이 겔이 들어가서 대신 볼륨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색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양을 우리가 조절을 잘못하게 되면, 너무 과하게 넣게 되면 불룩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데로 밀릴 수도 있어요. 특히 팔자는 바깥으로 밀리든 안으로 밀리든 해서 모양이 오히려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아닌 이상한 모양이 될 수가 있거든요. 부작용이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생각을 했을 때 필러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애예요. 얘가 뭐냐면요, 콜라겐 부스터입니다. 정확하게는. 얘는 볼륨의 역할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얘는 안에 들어가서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섬유 아세포라는 애가 있어요. 걔네들을 얘가 자극을 해서 콜라겐을 만들어내도록 계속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콜라겐이 계속 꾸준히 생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 흉터 이렇게 패인 흉터 생겼을 때요. 그대로 두면은 서서히 조금씩 살 차오르는 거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쵸. 네.
그 현상이 여기서 난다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흰색 가루예요. 가루에다가 식염수를 안에 섞는 거예요. 수화가 된 거를 넣는 거죠. 처음에 넣었을 때는 예쁘게 빵 올라와 있지만 그 상태에서 물이 싹 빠져나가고 나면 처음처럼 완전히 하기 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차오르는 건 무조건 내 살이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한 것도 안전한 거지만 어색해질 수가 없어요. 다만 결절이라고 하는 부분을 걱정을 하시는데, 이 흰색 가루가 수화를 저희가 열심히 했지만 들어가가지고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한 자리에 모일 수가 있어요. 겉에서 만져졌을 때 이렇게 딱딱하게 만져지는 거죠. 근데 다만 팔자는 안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에 모여있다고 해도 겉에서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중요한 거는 얘가 뭉치지 않게 하는 마사지예요. <laughs> 얘가 물이 빠져나가는 사이에 얘가 자리에 뭉쳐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외부에서 압력으로 눌러서 펴주면 돼요. 근데 안 펴주고 그대로 냅두면 얘가 이렇게 상태로 이대로 굳어버리는 거죠. 그 마사지를 하루에 세네 번씩 삼 일 정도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뒤로 편안하게 기대시고 바로 시술할게요.
예.
네. 거울을 딱 보시면 지금 이렇게 매끈해졌죠.
지금 하니까 확 그게 없구나.
그쵸? 확실히 나이가 확, 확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잖아요. 지금 이 모습을 보고서 이제 안 빠지길 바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모습이 최종 모습이려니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죠. 그때까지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라는 것만 이해를 해주시면은 효과 자체는 어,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돼요. <laughs> 네, 다만 횟수가 한 번으로는 안 된다. 왜냐면 자극제가 한 번 들어가서 생성할 수 있는 콜라겐의 양은 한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은 좀 하셔야 돼요. 또 한두 번에 만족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세 번 하시면 아, 요 정도면 됐습니다 라고 하시고, 가끔 뭐 일, 이 회 정도 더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팔자 고민되시는 남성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인사할게요. 네, 안녕.